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기술주들의 흐름들, 특히나 반도체 쪽에 흐름들이 점차적으로 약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죠. 나스닥 시장이 1.2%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2.59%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다우지수는 강보합세로 마무리가 됐죠. 기술주들이 <clears throat> 점차적으로 좀 약한 그런 모습들이에요. 지수를 보게 되면 나스닥 종합 같은 경우 이거래일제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캔들 모습들이 제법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121선 언저리 때까지는 조정을 좀 잡아가는, 그런 결국은 박스권으로 놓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clears throat> 이 부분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나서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점 자리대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고 고점 자리대가 점차적으로 좀 낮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결국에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시장에 있어서는 하락세가 추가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125불대 자리대를 지지해 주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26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좀 예정이 되어 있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반도체 쪽에 있어서의 흐름들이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을지 아니면 돌아서는 모습들이 나올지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2%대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330불대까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고요. 이중바닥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지가 되는지 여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추가적으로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최종적으로는 이 갭 부분을 좀 메꿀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 330불 이 언저리대에서 260불, 250불대인데 이 정도까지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이 320불 정도는 좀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대부터는 하방 경직을 좀 보이는지 <clears throat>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견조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제 미국 시장이 급락이 나왔었고 금요일날, 그리고 한국 시장이 장중에 1%가 넘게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그래도 저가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 시도가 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미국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 만약에 이 저점 자리대죠. 2626포인트 이 자리대가 이탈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2580 정도대의 조정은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고 시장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연기금 쪽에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어요. 다만 지수가 올라갈수록 연기금의 매수 강도 또한 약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PBR 기준으로 0.93배입니다. 0.93배 정도에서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만약에 2600포인트대를 이탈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2580포인트 정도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다시 PBR 기준으로는 한 0.91배에서 0.9배 정도 수준까지 밀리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다시 저가 매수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 보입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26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난 이후에 반도체 쪽의 방향성, 이 부분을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이 조정을 받는 이 상황 속에서 해야 될 부분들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그런 전략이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최근 들어서는 2차전지 쪽의 종목군들이 상당히 강했죠. 에코프로 머티라든가 이런 기업들도 6만원대에 있던 주가가 10만원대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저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50%가 넘는 상승을 기록을 했죠. 뿐만 아니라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전고체 쪽에 있어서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도 3만원대 초반에 있던 주가가 5만원대 중반까지 상승을 해줬죠. 70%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점. 이 부분들이 2차전지 쪽에 있어서의 흐름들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에코프로 BM이라든가 포스코 퓨처엠, 이런 기업들도 바닥을 탈피를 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포스코 홀딩스 또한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서 20만원대 초반에 있던 주가가 28만원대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2차전지 쪽 섹터가 지수 방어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반대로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121선의 저항을 기록하고 이 전고점 권역이죠. 이 자리대에 저항을 기록하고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난 이후에는 다시 이 자리대를 넘어서는 6만원대가 안착되는 그런 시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전히 이 반도체 쪽과 2차전지 이쪽 섹터의 흐름들이 괜찮게 진행이 된다라면 시장을 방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충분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좀 강했었던 기업 섹터들이죠. 뭐 조선 쪽에 있어서 한화오션이라든가 HD 현대중공업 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소폭 좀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죠. 한화오션하고 삼성중공업을 제외하고 나서는 현대미포라든가 HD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 이런 기업들은 1차 상승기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부분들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STX 엔진 같은 경우도 일단 기자재 쪽 같은 경우는 좀 살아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한화 엔진 같은 경우도 쌍봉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밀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조정기를 좀 거칠 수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방산 쪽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피로도가 좀 쌓여가는 것 같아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한화 시스템은 이격이 여전히 좀 벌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조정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아닌가. LIG 넥스원 같은 경우도 신고가 이후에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이 좀 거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뿐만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격 좁히기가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상대적으로 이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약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조금 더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새로운 섹터가 탄생이 되는지 그 부분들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약바이오 쪽에 있어서 지수를 좀 방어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제약바이오 쪽이 그렇게 강한 그런 모습들은 아닙니다. 그나마 선별적으로 몇몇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버텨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뭐 알테오젠이라든가 아니면 삼성바이오, <clears throat> 뭐 이런 기업들은 버텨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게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움직이는 것보단 선별적인 종목들의 흐름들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석을 좀 가릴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관세 이슈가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미국의 공장이 있는 자동차 부품주들, 뭐 SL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그래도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은 순환매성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3월 달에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후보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엔터 쪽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YG엔터라든가 SM 뭐 이런 쪽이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쪽 섹터들 같은 경우는 이 한한령에 대한 해제 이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나왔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추세적으로 대응을 하거나 그럴 부분들보다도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럼 결국은 반도체 쪽에 있어서는 최근 들어서 이 흐름들이 강했던 부분들은 과거에는 고사양의 뭐 HBM 쪽, 인공지능 기반형에 있어서 이런 쪽이 강했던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는 낙폭과대형 종목군들이죠. 이런 쪽 섹터들이 강했습니다. 뭐 레거시에 대한 부분들, 레거시 반도체 쪽에 있어서 흐름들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강했거든요. 결국은 가격 매력인 것 같습니다. 뭐 심텍이라든가 이런 기업들 최근 들어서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 코리아 서키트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최근 들어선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결국 그러면 뭐 놀랐던 섹터들의 종목군들의 순환매가 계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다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뭐 동진쎄미켐이라는 이런 종목도 많이 빠졌죠. 원익 IPS 이런 기업들도 많이 빠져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테스 이런 기업들도 마찬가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종목군들이 반등이 좀 나와주는지 여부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러면 그런 측면에서 반도체 그리고 여전히 2차 전지에 대한 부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섹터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차 전지와 반도체 이쪽들도 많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삼성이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을 대표적으로 좀 투자에 대한 부분들로 보면 될 것 같고요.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는 전고체로 시작을 해서 음극재 쪽이 나왔었고 소재 쪽으로 진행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었죠. 그럼 결국 이쪽도 많이 밀려 내려온 그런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점을 기억을 하고 조정시마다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가는 그런 전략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단 브레이크를 좀 잡아주는 섹터가 유리기판 쪽이었었어요. 필옵틱스 뭐 이런 애들 제법 많이 올라갔었죠. 여러분들한테는 이곳에서 추천을 해드렸고 150%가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오늘 브레이크가 좀 걸어주는 그런 모습들인데 뭐 YC캠이라든가 이런 21선을 좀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지를 해주게 된다라면 반등 시도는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거든요. JNTC도 마찬가지로 21선 지지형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on-device AI 쪽 같은 경우도 한 번쯤은 순환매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한 번쯤은 봐야 되지 않을까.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도 21선에 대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그럼 유리기판 쪽이 움직이고 on-device AI 이쪽의 종목군들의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다시 칩 관련주, 즉 중형 반도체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순환매가 좀 나와주는지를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건 쪽이라든가 이런 쪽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는 전략이 좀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자, 그러면 조정 시에 투자 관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반도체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을 투자에 대한 대상으로 좀 보고, 그리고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투자에 대한 부분들 좀 더 시간적인 부분들을 놓고 여유 있게 보는 투자에 대한 관점으로 보고, 나머지는 순환매에 대한 부분들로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섹터가 좀 발생을 했을 때의 주가를 보기 전에 월봉 차트를 좀 보면 그래도 나름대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때문에 월봉 차트를 좀 참고를 하면서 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긴 관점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clears throat> 에너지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나름대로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을 탈피를 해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CS 윈드 같은 경우도 바닥권역에서 서서히 좀 돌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도 한번 좀 봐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효성중공업이라든가 HD 현대일렉 뭐 이런 그 전선 쪽 같은 경우는 조금 잡음이 좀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조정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한 그런 상황들이 아닌가 싶어요. LS나 LS일렉 같은 경우 좀 하단에, LS 같은 경우 하단에 있지만 LS일렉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좀 기록하고 난 이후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는다라면 다시 20만원대, 24만원대 언저리 때까지는 조정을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방어를 해주게 된다라면 바이오, 제약 바이오 쪽에 있어서의 반응이 좀 나와주는지 이 부분들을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3월 달에는 동시만기가 좀 예정이 되어 있죠. 동시만기가 좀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들 결과가 또 좀 나오고 있죠. 나오게 예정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하시고, 지금도 계속 강조를 드리는 반도체와 2차전지 이쪽, 그리고 나머지 섹터는 순환매 관점으로 좀 보는 그런 전략을 좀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그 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를 하더라도 좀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아가세요. 길게 보게 된다면 3월 동시만기 때까지는 지수는 좀 지지부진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염두를 해두시고 시장을 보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좀 매일 올려드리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게 되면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